모델.
네, 맞나. 이 사진을 불러보지.
어. 자, 자.
야, 사진 안 찍어?
왜 올라가 버린대?
사진 추워서요.
추워서?
아이고, 야, 그 살짝 추워본다.
하.
네.
사진을 잘 나왔어요?
아, 아이, 그냥 관심 없어요.
우리는 무조건 선생님 찍었는데.
그냥 무조건, 무조건 찍어버려.
한번 봐봐. 크게 한번 봐봐.
막 찍어버려, 우리는.
그러니까 역광으로 찍을 때 환하게 나온다고.
아,
그리고 인물을 찍으려면 인물을 찍고
아,
네. 배경.
배경을 찍으려면 배경을 찍어야 되는데 두 개 다 욕심을 내잖아요?
아, 아하.
그럼 두 개 다 망쳐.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하지 말라는 것만 꼭 하더라고. 순간으로 찍고 <laughs> 두 개 다 욕심내고.
아.
<laughs>
정비를 하고 올라가야 돼.
있어요. 야,
어디서 오셨어요?
춘천이요.
순천. 아, 나는 우리 처가가 광양인데.
예?
광양.
아,
광양이에요?
예. 광양읍 사무소 있는데.
읍사무소 옆에?
예, 칠성리.
칠성리.
예.
와, 저 구역입니다.
그래요? 무슨 구역이라고?
제 배달구역.
배달구역? <laughs> 여기 저기 유튜브 구독 좀 해줘요.
대표 선생님.
회사 이름이 삼성테크노글라스.
아,
어허.
뭐야, 그 유튜브 주소가.
예, 예.
아,
그 와서 구독 좀 해줘. 지금 예, 제가 대표이사예요.
테크노글라스. 안산에서 오셨어요?
예, 공장이 안산이고 집은 서울이고.
예. 아하. 그 공장에 많이 계시겠네?
아, 자기야.
공장에는 <laughs> 예, 일주일 내 있죠.
아.
주말에만 이렇게 산에 오고.
안산 도시공사 사장이 친구야, 옛날에.
도시공사 사장이
안산 도시공사. 예. 옛날에 양근설하고 내 친구인데, 코로나 때 체육관에서 시험 봤잖아요.
예.
단지 안 되나.
그래요.
그래갖고 지금 그 한지 오래됐어요.
안산 저기 그 국회의원이 내 친구야.
아, 그래요?
양문석이라고 <laughs> 그 국회의원 하는 친구가 친구.
예, 양문석 씨. 알죠, 알죠.
알아요?
예.
그 맨날 막 큰 소리를 막 떠드는 애 있어.
예.
텔레비전에 나와. 그 고등학교 친구야.
아, 그렇구나.
<laughs> 내려가세요? 올라가요? 내려가요? 올라가요?
내려가요.
어디 주무셨어요?
예?
어디 주무셨어요?
아니요?
그럼 새벽에 갔다가
네, 백무동에서
백무동에서
예, 4시에 출발해요.
일출 봤어요?
예.
이리 내려가면은 뭐 산악회에서 왔어요?
예, 산악회.
그럼 1등이네. 산악회에서 1등.
예?
지금 첫 번째네, 그죠?
예.
다른 사람들 저 뒤에서 오고 있고.
아, 그래요? 모르겠어요. 저는 산악회도 많아가지고 뭐.
저 위에 눈이 어때요? 눈.
눈 좀 있어요.
멋있어요?
예.
<laughs> 어디로 올라가야 되나? 장터목으로 올라가야 되나? 천왕봉으로 올라가야 되나? 오늘 저는 장터목에 자거든요.
예?
장터목에 대피소에서 자요.
아, 오늘 거기 주무세요?
그래서 어디 쪽으로 올라갈까 지금 고민이에요. 이리 올라갈까?
아,
이리 가면 바로 대피소 바로 가서 자고, 이리 가면 천왕봉 예?
예. 그 너무 빠르잖아요. 일로 가면 너무 빠르잖아요.
너무 빨라?
예.
<laughs>
일단 그 천왕봉 가시든지 아니면 저쪽 세석 갔다가 오시든지.
아니, 세석 못 가 지금.
예.
산불 방지 못 가게 돼 있어.
아, 그 요즘 또, 아, 저거구나. 아직 안 풀렸구나.
예. 근데 너무 일찍 내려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laughs>
2시 반에 출발이랬는데.
저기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예.
유튜브 저 구독 좀 해주실래요?
어딘, 뭔데요?
삼성 테크노 글라스.
금.
삼성 유튜브 주소가 회사 이름 삼성 테크노 글라스.
아, 안산이네요?
우리 예, 특수 유리 만들어요.
저희 부모님도 안산인데.
그래요?
예.
<laughs> 부모님이 안산에 계세요?
예.
그러면 저기 원래 고향이 안산이래요?
아니, 그건 아니죠. 저희 동생도 안산에서 살고, 저희 동생들도 안산에서 살고.
예? 그럼 우리 저 선생님 어디 사시고?
전 서울이요.
서울 사시고.
예.
<laughs> 신발 그 콜롬비아 그거 좋아요?
아, 싸서 샀는데 괜찮네요.
아, 나 이게 저 캠프라인이 다 돼서 뭐 다른 걸 하나 살라 그러는데 뭐가 좋을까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있습니다. 보자. 지금
조심히 올라가세요.
예, 지리산에 눈이 와가지고, 지리산에 눈이 와서 오늘 아이젠 안 하면은 못 갑니다. 여기 경치 좋은데 한 군데 여기만 지금 칼바위 삼거리에 있습니다. 이거 눈이 이만큼 쌓였어. 여기가 경치가 좋아요. 오늘 해가 이렇게 찬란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여기가 칼바위 삼거리. 여기 장터목 대피소는 4km. 여기서 천왕봉은 4.1km, 법계사 2.1km, 로타리 대피소 2km. 여기가 보면은 바위가 많아요. 보면은 망바위, 혼바위, 유암폭포, 칼바위. <laughs> 바위가 많아. 에? 너무 빨리 내려왔어요? <laughs> 살살 쉬었다가 사진도 찍으시고 살살 쉬었다가 가시면 돼. 그 위에 그 설경이 좋은데 그 구경 안 하고 그냥 바로 내려오셨어 그래. 하하하, 추워가지고요. 단풍이 아직 요 색깔이 지금 남아있다 여기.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하, 계속 올라가야지. 아유, 참. 매주 옵니다, 매주. 지난주에도 왔지. 이번 주에도 왔지. 다음 주에 또 와야 되나? <laughs> 아유, 바람이 많이 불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가요?
예?
어디까지?
흑계사까지 갔다 오려고 해.
예?
흑계사.
흑해사?
얼마 안 남았어.
2km. 왜 거기까지만 가요?
예?
예.
아이고, 그까지는 뭐, 간만에 산행해가지고, 준비도 안 하고, 새벽에 그만 차 타고 나왔어.
예? 어디서 오셨는데?
진주에서. 새벽에 그만 심심해서 산이나 안 갈까 해가 놓은 게, 여기까지 올라게.
원래 지리산 안 오시고?
예, 잘 안 오고요. 옛날에 어렸을 때 뛰어다니고 있었지, 이거는. 예, 지리산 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진주 사시구나.
예. 그래서 친구 가게도 하고 있고, 중산리에. 그래, 그만.
그 물 그거 하나 가지고.
이제 올라가야지, 뭐.
아이고.
지난번 올라가시는 거예요?
저는 천왕봉 가서 장터목에서 자요, 오늘 밤에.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출 찍고, 내일 1박 2일로 지금 예약해놨거든요, 대피소에.
예.
오늘 밤에 그 가서 자면 돼요.
아, 1박을 하시는구나.
네.
아침에 해 뜨는 거 볼라 그러죠?
저는 매주 오는데 1박 해요.
아,
1박 하니까 좋더라고. 여유롭고. 막 급하게 안 서둘러도 되고.
예.
그래서, <laughs> 뭐, 사람들 왜,
나 사장님 배에서 따라 올라갈라 했는데, 간만에 왔어.
예?
사장님 배에서 따라 올라갈라 그랬어. 아, 또 저서 너무 많이 빨리 올라와가지고.
네. 나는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어서, 직접 찍고 있거든요, 여기.
예. 예.
유튜브 찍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그래서 살살 찍으면서, 천왕봉까지 다 <laughs> 찍으면서 올라가요.
대단하시다.
예?
대단하시네. 저도 일에 바빠가지고 건설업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시는데? 요즘 경기가 어때요?
아, 괜찮습니다, 저는. 저는 시행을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예? 아파트 지어요?
그냥 아파트도 짓습니다. 이제 다 시작했어요.
아하,
지금까지 이제 못 와갖고, 회사 설립했어. 법인 회사 3개 정도 설립해가지고,
어허,
이제 다 시작했어요. 그동안에 연주만 쌓고, 그동안에 실패도 많이 했죠. 젊은 나이에 사업해가지고.
계속 사업을 하셨네.
예.
원래 고향이 어디예요?
진주입니다.
나 고향이 산청입니다.
아, 산청에.
예.
산청에 지금 체육관, 그, 간에서 발주한 그, 탁구 체육관이 있는데, 골프운동장 바로 옆에.
어디?
그거 제가 지금 하고 있어요.
버스.
체육관 공사를.
산청읍에?
예, 업에, 운동장 바로 옆에.
어, 어허, 어.
이제 삽떴어. 월요일부터 측량해가지고 터파기, 기초 터파기 할 겁니다.
그래요? 나는 대학고등학교 나오고, 예.
아, 대학원학교에. 우리.
그리고 저 대학을 이제 성대 나오고, 그래서 지금 서울에 살죠.
예. 저는 아직도 대학 다닙니다.
예?
아직도 대학 다닙니다. 경남대 건축학부 다니고 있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돼요?
올해 52입니다.
50돌인데 저 아직도 대학 다녀요?
내년에 졸업입니다. <laughs>
왜 대학을,
어렸을 때 못 갔어.
예. 어렸을 때 못 가서,
부모가 가라 가라 구는 걸 안 가고 농땡이 치다가 장신대 거쳐 경남대 거쳐 그래 이제 졸업합니다 내년에.
어, 예. 그래, 대학을 꼭 졸업해야 되나? <laughs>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이 저는 또 저쪽에 건축부 과대 교수님이 부분까지 밟으면 안 되겠나 그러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 어허. <laughs>
아이고 해라 해라 그때 했으면 이제 안 해서 시킨데.
그 왜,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일을 했어요?
예예. 군대 갔다가 와가지고 그만 노가다 이어 뛰어들어가지고.
<laughs> 그래도 저 실력 있으시네. 응?
네, 뭐 제가 뭐 제 얘기는 할 수 없어도 적자가 나도 일단 준공을 해놓고 그러면 얘기를 하는 편이 돼서 형은 뭐 나쁘게 나 있지는 않습니다.
예. 예. 어, 어,
<laughs> 업체들 뭐 소개시켜가지고 일을 몰아주려고.
예.
예. 상급 일도 하고
어,
지금 부산에 불교 방송국을 하나 설립할 건데 거기에도 이제 우리가 공사 참여를 해가지고.
예. 어허. 그, 대표이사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나도 대표이사인데.
아하, 어떤 일 하시는데?
나는 유리 만들어요.
유리에 어디서 만듭니까?
예. 우리 안산 반월공단에서.
예?
안산에서.